라면 하나도 그냥 먹는 법이 없다는 영미 씨.
음, 맛있겠다.
각종 햄과 만두까지 아낌없이 넣은 특제 라면. 여기에 김치까지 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맛이랍니다. 오로지 먹는 것에만 집중하며 눈 깜짝할 사이에 한 그릇을 뚝딱 비워내는 그녀.
아우, 잘 먹었다. 음, 원래 그 밥배하고 간식배는 따로 있잖아요.
맵고 짠 라면의 뒷맛은 이렇게 달달한 간식으로 달래준다는데요.
아, 가을아, 넌 산책하니까 신나지? 엄마는 힘들다. 응?
완경기 이후 급증한 살 때문에 동네 산책조차 버겁다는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자주는 못 나오고 가끔 이렇게 가을이랑 산책하는데 아, 따라다니기도 너무 힘드네요.
오늘도 반려견 때문에 마지못해 집 밖을 나섰다는 영미 씨.
너 엄마 운동하라고 여기 왔어? 여기 데리고 왔어?
반려견 가을이가 그래도 효자군요. 운동기구에 애써 올라섰지만은 몸은 천근만근. 어째 운동은 여기서 끝인가 봅니다.
어, 살이 찌고 나니까 이렇게 조금만 운동해도 아, 쉽게 지치고 너무 힘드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조금만 움직여도 금세 바닥나는 체력.
아, 아이고.
영미 씨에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아휴. 이리 와, 좀 쉬자. 좀 쉬어. 엄마 힘들어. 아이고, 그죠. 쉬어 쉬어 쉬어.
그 자리에 그대로 잠들어 버립니다.
아유, 일어나자. 아, 아유, 나 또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밖에 나갔더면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무기력증에 빠져있던 그녀가 살아나는 시간. 식욕이 발동하자 그녀의 움직임은 달라집니다.
뭐 부대찌개 맛 나서 또 햄 같은 거 들어가면 더 맛있거든요. 여기다가 뭐 다른 것도 넣어서 먹고.
라면 하나도 그냥 먹는 법이 없다는 영미 씨.
음, 맛있겠다.
각종 햄과 만두까지 아낌없이 넣은 특제 라면. 여기에 김치까지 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맛이랍니다. 오로지 먹는 것에만 집중하며 눈 깜짝할 사이에 한 그릇을 뚝딱 비워내는 그녀.
아우, 잘 먹었다. 음. 네, 제가 좀 빨리빨리 먹는 편이라 좀 천천히 먹어야 된다는데 빨리 먹어서 그런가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간식을 먹어볼까?
그런데 숟가락을 내려놓기 무섭게 또 주전부리를 찾습니다.
원래 그 밥배하고 간식배는 따로 있잖아요. 쉴 때는 또 이렇게 달달하게 이런 간식도 먹고 그래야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으니까.
맵고 짠 라면의 뒷맛은 이렇게 달달한 간식으로 달래준다는데요. 티비를 보는 내내 칼로리 섭취는 끝이 없습니다.
먹는 거 조절을 잘 못하다 보니까 요요도 또 금방 오고 끼를 챙기기보다는 그냥 배가 고플 때 먹는, 정해진 시간이 따로 없어서 규칙적이지는 못하고 탄수화물 좀 많이 먹는, 뭐 빵이나 간식, 그 다음에 힘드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편식, 뭐 라면 같은 거.
그렇게 늘기 시작한 체중은 이제 한도를 넘어섰다는데요.
아, 왜 이렇게 살이 자꾸 찌지? 걱정이네. 아.
칠십 킬로그램을 향해 가는 몸무게, 이뿐만이 아닙니다. 점점 불어난 허리 둘레까지 날마다 최고점을 갱신 중이라는데요. 문제는 살이 찌면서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제가 작년에는 다이어트를 좀 시도를 했었거든요. 한 삼 개월가량 정말 안 먹으면서 하루에 한 끼? 한 끼 정도 먹으면서 했을 때 빠지긴 했어요. 많이 한 칠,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한 달 만에 다시 요요가 와서 다시 십 킬로그램가 찌더라고요. 오히려 더 몸무게가 늘었어요.
불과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비만은 상상할 수 없던 일. 단역 배우로 활동 중인 영미 씨는 살이 찌면서 배역도 달라졌습니다.
어, 전에는, 어, 그런 씬에 뭐 파티씬이나 이런 데 가서 뭐 레스토랑 뭐 이런 데서 음, 찍는 씬을 많이 찍었지만 지금은 국밥집 씬도 주방 이모 씬도 찍고 그래서 좀 이렇게 체형이 커버가 되는 사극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봄이 오니 영미 씨도 옷차림에 신경이 쓰이는데요. 번번이 실패한 다이어트와 요요로 입을 옷이 없다는군요.
핏이 안 이뻐도 그냥 입긴 하지만 반 이상은 다 못 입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빼면은 좀 입으려고 가지고는 있거든요. 남편하고도 <laughs> 많이 트러블 있어요, 옷 때문에. 제발 옷 좀 버리라고, 못 입는 건 절대 못 입는다고, 딸도 엄마 작은 거 못 입는다고 하는데 어, 저는 정말 그럼 다 버려야 되는 거라서. 이게 전에 입던 바지거든요. 엄마 생신 때 가족 사진 찍은 거거든요. 그때 제가 입고 있던 청바지예요. 한번 시도해볼까요? 이게 안 걸려요. 이게 스판이라도 허리가 일단 허벅지에서 안 들어가니까.
애를 써보지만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
다시 이 청바지 입고 날씬했던 때로 돌아가고 싶지만 쉽진 않네요.
몸 구석구석 불어난 살, 비만해진 몸을 어떻게 되돌려 놓을 수 있을까요? 영미 씨처럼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도전하지만은 이 중 과반수 이상은 다이어트 이전보다 체중이 늘어나는 요요 현상을 겪습니다. 번번이 실패하는 다이어트, 답답한 마음에 영미 씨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가 배고프면 그 배고픈 걸 참지를 못하겠어요.
네, 네,
그리고 먹고 나면 그 포만감이나 그런 데서 행복감을 느끼고, 네네네.
그쵸. 맞아요. 금방 사라지죠. 돌아서면 배고프고.
네.
네,
그래서 또 먹게 되고 먹게 되고, 근데 좀 무서워지는 거예요, 요즘에.
맞습니다.
예, 점점.
이 상태가 계속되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대사질환이 어, 생기기 시작하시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체중은 더 늘어날 거고 콜레스테롤 혈관에 쌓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줄줄이 사탕처럼 오는 거죠. 미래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지금 당장 살 빼는 노력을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체질량 지수 이십팔 점 팔로 비만 단계에 들어선 영미 씨.
식사 습관이 이제 탄수화물 위주고 그 중에서도 어, 단순당이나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불규칙한 식사를 하고 그리고 너무 급하게 드시고 그 운동량도 너무 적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작용을 해가지고 체중을 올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지금 호소하는 증상들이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탄수화물 중독의 증상과 되게 일치해요.
당 지수가 높은 정제된 탄수화물은 몸속에서 혈당을 빠르게 높이고 체내에 축적돼 비만을 유발하는 것은 물론 뇌에 작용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을 활성화합니다.
결국 탄수화물 과잉 섭취는 도파민 과잉 분비를 불러 마약과 같은 중독의 원인이 되기에 그 고리를 끊어내야만 하는 것이죠.
내가 체중 관리를 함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득은 내가 건강해지는 것이다. 칼로리를 많이 섭취하지 않는 그런 식단 조절을 이제는 평생 해야 됩니다. 내가 필요한 만큼 섭취하고 내가 필요한 영양소를 채택해서 소화시키는 게 나한테 필요한 것이지, 불필요한 칼로리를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나한테는 손해다. 그러나 우리 지금 현실이 나에게 불필요한 칼로리를 섭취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조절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